안녕하세요, 에리입니다. It's Eri's cooking time. 오랜만에 요리해보고 했는데요. 왜냐면 내일은 발렌타인데이라서 저 남편, 저의 가족분들 위해서 좀 맛있는 디저트 브라우니 같이 합시다. 어, 지금 필요한 식재료와 요리 기구 다 준비되었어요. 중요한 거 버터, 초콜릿, 다크 초콜릿, 그리고 밀가루, 필요한 거, 어, 꼭 필품, 코코아 분말, 그리고 다른 토핑. 이번 토핑은 땅콩 샀어요. 오케이, 일단 버터 사분의 일.
그렇게 많이 들어가?
어! 설탕 훨씬 더 많이 들어. 그럼 버터 일단 삼십 초.
에리, 바지가 너무 멋지다.
응? 뭐가 멋있어?
바지, 바지.
<laughs> 안 돼! 여기에다 설탕 백이십 그램. 아!
어, 야, 야, 빨리 꺼! 와! 야.
아! 아!
야, 빨리 닦아.
어떡해!
키친타올로 빨리 닦아.
뭐야! 시작이 바로?
여러분 보셨죠?
어?
우리 에리 요리 못해요.
아! 뭐야, 요리하다가 갑자기 청, 설거지해. 아, 어이없음. 좀 accident 있어서 지금 다 정리하고 다시 시작합시다. 지금부터 시작이야. <laughs> 그럼 이제 초콜릿 데워야 되는데요. 이 팬으로 갑시다.
그래. 그게 더 안정적이지.
그 팬 너무 커.
괜찮아.
괜찮아?
에리 한번 먹어봐. 다크 초콜릿.
맛있다. 빨리.
나 다크 초콜릿 싫어해. 너무 써.
왜?
너무 써.
서? 한국말. 응. 써긴 하지.
어, 탄 냄새 나 벌써.
탄 냄새 아니야. 초콜릿 냄새야.
빨리 막 저어.
안 타, 안 타. 알았다.
어, 비주얼은 괜찮은데.
그치? 오케이. 이제 버터랑 합류.
어, 느낌이 어때?
느낌이 와. 느낌 하나도 안 나는데? 딱 봐도 <laughs>
<laughs> 딱 봐도 뭐
응가 같아, 응가. 너무 싫어.
더럽게. 그다음에 소금 조금 뿌려요. 오케이, 살짝.
그렇게 조금 넣어?
어.
아, 저는 이거 진짜 못 먹을 것 같아요.
왜요?
오버 뻔했어 망한 것 같아.
왜요? 전 식재료인데.
식재료는 좋은데 너의 실력이 너무 영 나빠요.
좋아요. 나 지금 오빠 눈치 봐.
왜 내 눈치를 봐?
나 찬소리 너무 많아서.
아니, 너 이미 네가 버터 사고 친 이후로부터 넌 이미 <laughs> 자신감 떨어졌어.
<laughs> 맞아.
솔직히 나 때문이 아니라.
맞아. 완전 눈치 봐, 지금.
얼마나 넣어야 돼?
오십.
오십?
응.
오십인지 어떻게 알아?
어? 있잖아.
와, 이거 컵에 이렇게 돼 있구나.
이거 술잔인데, 술컵.
근데 이거 밀이잖아. 이거 그램 기준 오십 아니야? 단위가 다르잖아. 오십 밀리리터랑 오십 그램이랑.
그렇게 해도 돼. 그렇게 봐도 돼.
알겠습니다. 알아서 하세요. 분명히 단위가 다른데. <laughs> 제가 밀었다 이미. 이미 요리 실패. 난 오늘 마루타다. 저 요리 먹고 난 죽겠지. 실력에 비해 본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왜 안 내려?
결국 그냥 부었네. 그럴 건 뭐하러 그랬어?
몰라, 선생님이 그렇게 했는데. 선생님 따라서 해. 그뿐이야.
이게 바로 에리의 요리 맛있을 수 없는 이유.
나의 자신감 아까 그 버터부터 약간 떨어졌어요. 잠깐만 볼게.
이 선생님 비주얼은 물처럼 흐르는데 약간 여러분, 여러분 선생님 거는 촤라라라 흐르거든요? 무슨, 무슨 고추장 젤리 뭐 이런. 아, 너무 너무 별로다. 너무 이미 틀렸다.
어이없음. 그럼 차라리 뭐 더 넣을까? 계란? 에, 아니, 아니, 아!
또로
이거! 깜!
지금 넣어, 지금 넣어.
먹었어.
넣어.
마음대로 해, 그냥. 지금. 응.
탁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응, 맛있다. 아, 더, 더.
그대로 음식물 쓰레기로 갈 것 같은데. <laughs> 아, 너무 싫다. 비주얼이. <laughs> 아, 너무 싫다 진짜.
땅콩 짜장.
아, 너무 싫어. 어.
들어갑시다.
죽음의 요리.
땅콩 짜장.
이걸 시아버지한테 드릴 생각하다니. 정말. 우리 아빠 각오해야 돼.
시아버지한테 이 영상, 이 영상 보이죠? 백육십 도? 이십 분?
죽음의 이십 분이다.
오케이. 이십 분 후에 공개합니다.
에리씨,
응?
완성됐는데 어때요? 어떨 것 같아요?
브라우니보다 약간 스콘 같아요.
한번
그래, 비주얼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땅콩 있으니까 땅콩 그 땅콩 파란색은 포인트.
한번 열어봐요, 빨리. 기대되네.
향기 먼저, 향기. 향기 어때? 향기.
어차피 시청자. <laughs> 아, 냄새가 근데 너무 달다.
달?
야, 엄청 달아.
달라?
달아. Sweet.
Sweet?
어, 너무 달아.
공개합니다. 뭐야? 뭐야? 버터 너무 많았어?
여러분, 브라운입니다. 브라우니. <laughs> 스콘. <laughs> 스콘. 오케이, this is scone. <laughs> 그냥 이렇게 된 거 우리가 먹어보자.
아니,
일단 조금만. 자, 드셔보세요 먼저.
오빠, 오빠 먹어.
<laughs> 아니, 네가 하는 건데.
오빠 먹어요.
아, 너 먹어.
손님, 손님 먼저.
아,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맛 표현해주세요.
써. 써.
그냥 아예 우리
에, 더워, 더워.
아, 싫어. 네가 쓰다며. 근데 왜 굳이 내가 많이 먹을 필요 없잖아.
어때? 시후가.
그냥 버려. 다 버려.
그 정도야?
어.
저 살릴 수 없어?
없어, 없어. 이건 맛부터가 일단 쓰고, 이건 이 요리는 이미 죽은 요리야. 빨리 보내줘 이제.
아, 왜?
아, 님은 갔습니다.
왜 더 구워도?
네, 여러분, 오늘 요리 이렇게 끝났는데요. 결국 아무도 먹지 못하고 곧 음식물 쓰레기로 <laughs> 버려지는
아, 아니. 내가 사, 사자 먹을 거야.
브라운입니다. 끝.
이미 실패의 냄새 나다.